수술복을 입으면 수술하게 된다. 이 말은 단순히 수술복을 입고 공부해서 의대에 갔다 정도의 스토리로 흘려보내선 안 된다. 이 한 문장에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지혜가 담겨 있다. 수술복을 입고 재수를 했던 그 일상이 의사가 된 미래를 당겨주었다. 미래를 기억하는 힘은 여기에서 시작되었다. 상상이 기억으로 넘어갈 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미래에 대한 앎이 생기기 때문이다. 인생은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다. 수술복을 입으면 수술하게 되는 것이다. 원하는 것을 이미 가졌다고 믿는 사람만이 수술복을 입고 공부할 수 있다. 푸른 봄 청춘의 모습이다. 손 흔드는 새싹이 스무 살의 나를 닮았다. 고시원에서 공부하던 그에게 감사하며 하루를 즐겁게 시작해본다. 오늘은 스무 살의 내가 그토록 원했던 하루이기 때문이다. 삶을 바꾸는 세 가지. 삶을 바꾸려면 세 가지를 기억하라. 삶이 변화하려면 먼저 현실 회로가 바뀌어야 한다. 삶의 기본기를 쌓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즐겁게 살자. 현실 회로는 잠재의식이며 잠재의식을 바꾸려면 생각의 씨앗을 바꾸어야 한다. 자신의 잠재의식에 어떤 생각의 씨앗이 심어져 있는지를 알고 있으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 자신의 잠재의식에 어떤 생각의 씨앗이 심어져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마음 공부이다. 마음 공부를 하기 전에는 자기 자신에 대해 알 수 없다. 우리의 내면에는 모두 어린 시절 상처받은 내면 아이가 있다. 내면 아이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것을 성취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해도 내면의 공허함만 커져간다. 마음 공부는 조용한 방 안에서 홀로 고요히 앉아 자신과 대화하는 것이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 위해서는 우선 삶의 기본기를 쌓아야 한다. 삶의 기본기는 독서, 명상, 운동으로 쌓을 수 있다. 마음 공부란 이런 것이다. 삶의 기본기를 쌓고 내면에 나와 대화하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즐겁게 살자. 그냥 오늘 하루만 열심히 말고 충실하게 살면 된다. 오늘 하루 열심히 말고 충실하게 살다 보면 그게 하루가 되고 그 하루하루가 모여 일생이 된다. 무의식에 각인된 생각의 씨앗이 관념이다. 무의식을 바꾸면 현실이 바뀐다. 생각을 만들고 떠올리게 하는 존재는 바로 무의식이다. 의식 가장 밑바탕에 자리 잡고 있는 무의식이 생각을 만들고 있다. 그 무의식이 박혀있는 이미지가 생각으로 떠오르는 것이다. 무의식에 각인된 생각의 씨앗, 바로 관념이다. 이 관념이 생각으로 나타나고 있다. 미래를 기억할 때 그 미래가 나에게 펼쳐진다. 인생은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다. 생각의 씨앗을 바꾸는 건 분명 쉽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기 어려운 이유는 상상하는 것이 현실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 그 앎이 없기 때문이다. 미래의 내가 이미 되었다고 상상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어느 날 상상이 현실이 된 창조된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 있는 것에 감사할 때 있는 자가 되어버려 없는 것도 나타난다. 스무 살의 내가 그토록 원했던 삶이 바로 오늘이다. 오늘의 당연함은 스무 살의 간절함이 만든 것이다. 그 당연함에 감사하는 것, 그것이 풍요의 본질이다. 오늘의 당연함에 감사하라. 지금 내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에 감사해보자. 나를 감싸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감사와 감동의 도구다. 당신이 십 년 전에는 꿈꾸지도 못했던 것들이다. 오히려 꿈꾸고 바랬던 것일 수도 있다. 그러니 모든 것에 감사하라. 있는 것에 감사할 때 있는 자가 되어버려 없는 것도 나타난다. 오늘 하루만 충실히 즐기며 살면 된다. 원하는 것을 얻기를 원하기 전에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해야 한다. 감사함은 삶을 충만하게 만들어준다. 당연한 것들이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을 때 감사함을 느낄 수 있다. 운은 변화 없이 생기지 않는다. 나도 모르는 운의 행보는 오늘의 운세가 되고 운명이 된다. 어제와 똑같은 시간을 보내고 똑같은 장소로 오가면서 인생이 바뀌길 바라지 마라. 하지만 대부분은 나와 처지가 비슷한 친구와 통화하고 술 마시고 시간을 보내면서 성장을 기대한다. 자신의 인생을 바꾸고 싶다는 건 운명을 바꾸고 싶다는 것과 같다. 운명은 좋은 운을 받아들였을 때 우리를 찾아온다. 그리고 좋은 운은 오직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온다. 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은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준비가 된 사람이다. 단기간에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은 쉽게 지치고 포기하는 경향이 있다. 성과가 자신이 기대한 것보다 늦게 찾아오기 때문이다. 좋은 운은 이미 미래에 펼쳐져 있다고 생각해보자. 어차피 운이 좋을 거라는 걸 아는 사람은 매일 성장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운을 얻게 된다.